가까이서 보면 심하지만 5년, 10년 단위로 보면 어떨까? 결국에는 비트코인을 존버하고 현금 흐름이 충실한 사람은 비트코인을 존버해서 큰 보상을 받았습니다. 과거에는 현재 2025년 12월보다 변동성이 당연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존버하고 우상향 자산을 매집하면 부자가 되는데 왜 대부분은 그렇게 하지 못할까요? 제 생각에는 자산 공부 부족 및 당장 현금 흐름이 없어서 우상향 자산을 일찍 매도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위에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비트코인이 올해 2025년을 되돌아봤을 때 비트코인이 100K, 126K, 110K, 77K, 85K 이렇게 가격이 이 가격대에서 계속 횡보를 해왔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이때 다 팔고 나왔습니다. 대부분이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지 못하는 거죠. 물론 비트코인 개인 지갑을 보관 안 해서 거래소가 파산하거나 개인 지갑 사용 미숙으로 인해 비트코인을 잃어버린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전에 충분한 공부를 해야 합니다. 개인 키를 생성하는 법, 그리고 비트코인 노드를 운영하는 방법, 그리고 개인 지갑 에어 갭 사용 방법 등등. 그래서 지름길은 없죠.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개인 지갑에 보내고 HODL하는 것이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위에 차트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변동성을 견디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렇게 가격이 하락할 때, 횡보할 때 다 떨어져 나가는 거죠. 여러분들이 2015년에 비트코인을 샀으면 지금 얻는 화폐 구매력이 대략 200배 이상 넘는 화폐 구매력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왜 많은 사람들은 존버하지 못했을까요? 당연히 개인 지갑을 사용을 안 했고 당연히 거래소를 사용하고 있는데 거래소가 없어졌거나 아니면은 비트코인 개인 지갑을 사용하는데 개인 지갑 미숙으로 인해 비트코인을 잃어버린 사람도 있겠고, 그리고 비트코인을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서 수량을 다 잃어버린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지금 이 가격대 비트코인을 절대 못 사죠. 왜냐하면 이 당시 때 아무리 비트코인이 비싸도 2000달러 아래였습니다. 보이시죠? 2015년에는 비트코인이 1000달러 아래였습니다. 그래서 이때 비트코인을 2015년에 매집한 사람이 지금까지 들고 있으면 이 사람은 엄청난 부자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얻는 교훈은 비트코인을 오늘 사든 2017년에 사든 과거에 돌아가서 이때 여러분들이 사든, 뭐 과거로는 절대 못 가겠지만 현재 2025년 12월 기준 여러분들이 이 가격에 비트코인을 발견했다면 한번 끝까지 존버해 보십시오. 비트코인이 밀리언 달러까지 존버해 보시면 여러분들은 이 사람들의 경험을 느끼실 겁니다. 2035년 12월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 정도 할까요? 그거는 누구도 예측 못하지만 예측 가능한 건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공급량은 2100만 개고 비트코인 난이도 조정은 2주마다 될 것이고 그리고 10분마다 1블록이 채굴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 녹화하는 기준 비트코인 블록 높이는 92만 8211입니다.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뒤로 리버스가 불가능하죠.
보이시죠? 비트코인 mempool.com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transaction 한 기록들이 이렇게 세세하게 다 나옵니다. 비트코인 난이도 조정 difficulty adjustment는 2주마다 한 번씩 되고, 그리고 비트코인은 10분마다 평균적으로 채굴되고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과거 2015년 12월 17일 비트코인 블록 높이는 38만 8,883 블록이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블록 높이는 즉 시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비트코인 가격은 미국 달러로 1000달러 미만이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가격과 상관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공평하고 블록체인 거래 기록은 불변성인 장부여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100 million 달러, 100 trillion 달러를 줘도 비트코인 거래 기록은 안 사라지고 비트코인 블록 높이도 당연히 거꾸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처음 접하시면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비트코인 개인 키를 만들어서 개인 지갑으로 보낸 다음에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홀딩해야 되고, 그리고 화폐 구매력이 이렇게 증가할 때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그냥 비트코인을 사고 HODL하고 비트코인 관련 독서하고 그리고 비트코인 공부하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부자가 될 것입니다. 그냥 비트코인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차트 보고 샀다 팔았다 그러면은 부자 절대 안 됩니다. 비트코인으로 부자 되려면 존버해야 됩니다. 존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존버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고 그리고 사람마다 시간 선호도가 다르기 때문에 존버하는 사람들은 소수에 해당됩니다. 물론 저도 시간이 지나서 2035년 12월에 제가 제 유튜브 영상을 봤을 때 뭐 저도 존버할 수 있겠고 없을 수 있겠죠. 그거는 제 자신만 알기 때문에 그냥 존버하시면 됩니다. 제가 2021년에 비트코인을 접해서 22년부터 비트코인을 이렇게 모았는데요. 지금도 계속 꾸준하게 모아오고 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을 제가 모으면서 느낀 점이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홀딩하면 부자가 됩니다. 진짜 부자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사고 비트코인 공부하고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으로 보낸 다음에 홀딩하십시오. 그러면은 화폐 구매력이 저절로 시간에 따라 증가할 텐데, 화폐 구매력이 증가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도 하시고, 그리고 비트코인 개인키 관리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누구한테 나 비트코인 얼마 있어, 몇 개 있어 절대 알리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나중에 여러분한테 찾아와서 wrench attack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